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입안 가득 육즙 터지는 바베큐로 스트레스 제대로 풀어볼까? 낮은 온도로 천천히 익혀 극강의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는 정통 미국식 바베큐. 아메리칸 바비큐 위크 동안 미국 육류 수출협회가 추천하는 바베큐 맛집 도장 깨기 해볼게요. 먼저 도착한 곳은 입구부터 훈연향이 가득한 스모크타운. 매일 사과나무로 훈연해 은은한 향과 부드러운 식감, 꽉 찬 육즙까지 정통 텍사스 스타일. 추천 메뉴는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모두 즐길 수 있는 3meat 플래터. 차례대로 brisket, pulled pork, baby back rib. 육즙 보여? 훈연향도 미쳤다. 사이드랑 조합해서 먹는 것도 좋은데? 짠! 역시 바베큐 and 맥주지. 다음은 힙한 무드에서 즐기는 정통 아메리칸 스타일 바베큐. 미국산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100% 참나무 장작으로 10시간 이상 훈연해 육즙을 가득 머금고 풍미는 상상 그 이상. 센트그릴에 왔으면 새터데이 플래터를 먹어야지. 각종 사이드부터 pulled pork, brisket, spare rib까지 구성 완벽. 입에서 녹아. 너무 부드러워. 두툼한 살코기도 최고.
고기 진짜 두꺼워.
고깃결 보여? 대박. 맥주가 술술 들어가는 맛이야. 잠깐! 아메리칸 바비큐 위크가 8월 10일까지니깐 다음 주도 바베큐 콜? 콜!